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차피와 다른 그림 찾기입니다.
Mochaja의 다른 그림 찾기예요.
어차피 구독 안 누르실 거 알고 있으니까 대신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첫 번째 문제입니다.
다른 곳 네 군데를 찾아주세요.
오늘은 해물이 들어간 간단하면서 맛있는 누룽지탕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오징어, 칵테일 새우, 청경채, 표고버섯, 팽이버섯, 브로콜리, 당근, 대파, 녹말가루를 준비해주세요. 오징어 점액질은 밀가루로 살살 문질러주면 제거하기가 쉬워요. 그런데 너무 빡빡 문지르면 본연의 맛이 사라질 수 있으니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.
육십 초 남았어요.
첫 번째 문제부터 정신을 쏙 빼놔드릴 참이에요.
삼십 초 남았어요. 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
좌뇌 능력 상승.
두 번째 문제입니다.
여러분, 어차피입니다. 매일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는 우리 소중한 고정 시청자분들. 누구누구인지는 말씀 안 드려도 알고 계시죠? 덕분에 정말 힘이 납니다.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육십 초 남았어요. 계속 찾다 보면 우뇌가 자극돼요. 삼십 초 남았어요.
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 두뇌 능력 상승. 세 번째 문제입니다.
아, 손 시려워. 옛날에는 이런 데서 빨래를 어떻게 한 거야? 내는 지금 태어나서 천만다행이다.
육십 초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구십 초가 벌써 끝났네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
집중력 상승.
네 번째 문제입니다.
어때요? 참 쉽죠? 오늘 만점이 수두룩 빽빽하게 나오겠네요. 뭐, 이런 날도 있어야죠. 안 쉽다고요? 여론을 좀 살펴봐야겠군요.
육십 초 남았어요.
삼십 초 남았어요. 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 관찰력 상승. 마지막 문제입니다.
오빠, 나 달라진 거 없어? 언니, 나 어디가 달라졌을까? 같은 거에 또 당하기 있기 없기.
아직 육십 초나 있어요.
자세히 보아야 보입니다.
이제 삼십 초 남았어요. 다 찾으셨나요? 다른 곳은 어디였을까요?
치매 예방 끝! 다섯 문제가 모두 끝났어요. 재밌게 찾아보셨나요? 정확한 관찰과 집중은 두뇌 건강에 도움이 되니 꼭 구독 누르시고 저희와 백 세까지 함께해요. 아, 참, 참. 얼마나 맞췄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그게 그렇게 힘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.